오늘 굉장히 여기 날이 좋으네요. 한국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마 나가고 싶은 생각들도 있을 거예요. 날이 이렇게 좋으니까. 그런데 나가지들을 못하니까 답답해하기도 하고 그러겠죠. 근데 제가 사이콜로지 공부를 할 때 항상 이해가 안 갔던 게 그거예요. Codependent. 이 왜 범죄자들이나 또 컬트 있잖아요. 사이비. 컬트 리더의 이렇게 리더나 또 막 두들겨 패는 남자, 그러니까 abusive partner, 이런 사람들한테 꼼짝을 못하고 빠져드는 사람들 있잖아요. 주로 물론 남자가 여자한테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이 여자들이 남자한테 그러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왜 사이비한테 빠지고 왜 저 범죄자한테 빠져서, 범죄자가 그 누구지? 테드 번디. 테드 번디가 결혼까지 했을 거예요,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그 어떤 여자가 편지 써주고 막 연애 편지 쓰고 감옥에 있는데 저는 그게 너무 이해가 안 갔어요. 옛날부터. 도대체 저런 사람한테 뭘, 저런 극악무도한 놈한테 무슨 매력을 느끼나. 너무 많아요. 너무 놀랐어요. 상상, 그 영화를 제가 다시 봤는데, 그 제목이 뭐더라? Criminal Mind가 아니에요. 시리즈로 나왔었어요. 근데 테드 번디에 대해서 시리즈가 나왔었어요. 영화. 옛날 영화인데 걔한테 빠져가지고 막 다 이 사람 시키는 대로 다 하고, 또 찰스 맨슨 있잖아요. 찰스 맨슨. 셰런 테이트 죽이고, 이 사람 역시 여자들이 주르륵 따라다녔어요. 완전히 악마처럼 생겼어요. 제가 딱 볼 때 인상이 얼마나 얼마나 안 좋은지 그냥 보는 순간 아우 아우 이런 생각이 딱 들어요. 그런데 여자들이 이렇게 줄줄줄 쫓아다녔어요. 남자도 쫓아다녔어요. 그리고 또 여자들이고 남자, 그러니까 남자가 막 자기를 때리고 막 학대하고 다른 여자들 만나러 다니고 이러는데도 막 매달리고 막 이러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Codependent한 거예요. Codependent. 이거는 남을 통해서 자기 존재 가치를 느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자기 스스로.
이 사람들은 제가 볼 때 자기가 codependent이라고 절대 인정을 안 해요. 절대로 인정 안 해요. 자기가 막 대단히 강한 사람이라고 착각들을 해요. 내가 아는 여자가 하나 있는데 그런 여자예요. 같이 일하는 여자인데 먼저 남편하고 결혼할 때는 교회를 엄청 열심히 다녀요. 자기는 원래 불교 신자예요. 교회를 열심히 가요. 다른 나라 사람인데. 가요, 이제. 그리고 교회 그 성서를 놓고 그게 마치 무슨 아주 보물인 양 막 이렇게 하고 자기 데스크에다가도 그걸 놓고 막 이렇게 할 정도로. 그러다가 제가 그 목걸이 하나 사서 Saint David's, 이거는 마녀 표시가 아니에요. 이런 목걸이를 하나 사줬어요, 제가. Spiritual Crystal Voyage라는 데 가가지고 하나 사줬어요. 이런 걸 그랬더니 딱 거절을 하면서 한다는 소리가 이거는 마귀의 상징이라고, witchcraft다고 나한테 딱 그러더라고. 다시는 뭐 안 사줘요. 그 여자한테. 그다음부터. 다시는. 그랬는데 어느 순간엔 또 교회를 싹 끊었어요. 아주 그냥 그게 교회에서 다니는 사람들은 뭐 나쁘게 얘기하고 막 그래. 알고 보니까 지금 사귀는 남자가 종교에 대해서 아무것도 믿질 않아요. 신 자체를 거부하는 사람이에요. 부정하는 사람. 또 그 사람 믿는 걸 그대로 다 따라해요. 그 사람이 주장하는 모든 걸 다 좋게 생각해요. 먼저 남편은 총이 막 집에 여기저기 있어야 된다 그러고 남자가 막 시키는 대로 다 그대로 하다가 또 이 남자가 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또 다 이 남자가 좋아하는 것만 다 따라해요. 자기 존재가 그러면서도 나한테는 항상 자기가 굉장히 자기는 I don't put up with anything. 막 다른 자기는 남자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 자기는 참고 넘어가지 않는다고. 난 속으로 알죠 벌써. Yeah, sure. 그렇겠지. 왜? 제가 한두 번 봤나요? Codependent한 personality예요. Codependent. 자기 자신의 이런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easygoing이라고 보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성격이 좋은 사람이다, 유하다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기 자존감은 하나도 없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 가운데 easygoing이면서도 쉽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진짜 무서운 사람이에요. easygoing 한 척 하면서 자기 주장이 딱 서 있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은 자기 주관이 뚜렷하게 서 있죠. easygoing이라고 다 그냥 헐레벌레 뭐 이러진 않죠. 그런데 제가 왜 오늘 이 얘기를 하냐면은 codependent 한 사람들은 대부분이 이만희 같은 사람한테 잘 빠져요. 이만희한테. 이만희나 또 한국에 많잖아요. 개신교 사이비들. 진짜 기독교 말고 완전 사이비들. 문성명 같은 사람들. 박태선. 이런 옛날 박태선이죠. 이런 사람들한테 빠져서 자기 목숨을 다 바쳐요. 자기 자식의 생명까지 다 바쳐요. 이 사람들은. codependent하기 때문에 그래요. 스스로 생각을 할 수가 없고 자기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자기 스스로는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을 통해서 자기의 존재 가치를 느끼는 거예요. 살아있다는 걸 느끼고 자기가 가치가 있는 존재라는 걸 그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세요. 항상 자기 자신 스스로 누구를 만났는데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정말 사랑하니까 그래 이 정도는 내가 양보해줄게 이런 것과는 다른 거예요. 그거와는 달라요. 그냥 자기 이 사람 존재 자체가 싹 바뀌는 거예요. 이 사람을 위해서. 자기 자신이 알아요. 이 사람이 자기 이용해 먹는다는 것도 알고 자기를 버릴 거라는 것도 알고 다른 여자들 막 주변에 쫙 있고 막 이래요. 그래도 이 사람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왜냐? codependent해서 그래요. 자기에 대한 확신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대부분 남자도 그렇고 이렇게 바람을 피는 사람들 보면은 자기에 대한 자존감이 없어서 그래요. 자신감이 당당한 사람들은 한 사람 사귀어요. 그냥 딱. 헤어지고 나면 딴 사람 또 사귀지 뭐. 그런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양다리, 세 다리 막 다 걸쳐놓고 있는 거 문어발처럼. 자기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하나 없어지고 나면 또 그냥 막 여기 막 또 매달리고 여기 또 없어지고 나면 또 여기도 막 매달리고. 허전해서 혼자 있을 수가 없어요. 아주 혼자 있는 시간을 절대로 못 견디는 사람도 있어요. 그냥 누구와 항상 같이 있으려 하고 뭔가 항상 뭔가 하고 있으려 하고 그냥 조용한 시간을 보낼 수가 없는 사람이 많아요. 제가 볼 때. 굉장히 많아요. 미국 여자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한국 사람보다 더 많아요. 미국 사람들은. 외로워서 그래요. 그게. 근데 외로워서 그런 게 아니라 혼자 있는 것 자체를 할 줄을 몰라요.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조지 소로스죠? 그 사람이 제가 보니까 사자자리예요. 사자자리인데 읽어드릴게요. 조지 소로스. 이게 국회의원 선거인가요? 대통령 선거인가요? 지금 하는 게. 조지 소로스. 그 사람은 전 딱 보는데 그냥 참 이상해요. 그 사람 머리에 그 옛날 그 청나라 황제 왜 그런 황제가 아니라 그 중국의 황제들 쓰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보였어요. 그 사람은 중국 황제였다는 소리예요. 중국 황제였었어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중국의 황제였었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돈이 많지. 아마 우리나라하고도 굉장히 많이 관련이 있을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 옛날에 중국이었으니까. 그런 인연으로 아마 또다시 미래에도 뭔가 한국과 뭘 하려고 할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런데 그게 성공할지 안 할지 두고 봐야죠. 그럼 물어보자고요. 이 사람이 한국과 무엇을 하게 될까, 미래에. Is he going to do something with Korea in the future? 건강이, 이 사람 건강 좀, 생각을 포기하는데요.
그 생각을 접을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이. 하려고 하다가 건강이 안 좋아져서 그럴 수도 있고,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건강이 좀 보이네요. 이 사람 건강이 좀 안 좋아져서. 그래서 아마 그럴 수도 있고 또 다른 이유일 수도 있어요. 결과 카드만 딱 봤어요, 제가. 나머지는 구체적으로 읽을 필요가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 사람 개인 신상에 관한 거니까. 이 사람이 건강이 나빠져서 그런가? Tell me about 조지 소로스 reading 그냥 해보게요. 조지 소로스 reading. 혹시 하기 전에 죽는 거 아닐까요? 근데 카드에 죽는 reading은 안 나왔어요. 아픈 거는 나왔어요. 아픈 거는. 다른 것 때문에, 다른 일 때문에 이쪽으로 신경 쓸 적이 없는 거예요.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겨요, 그 사람한테. King of Pentacles, 이 사람이. 아, 이거 또 나오죠. 포기하는 게. 이 사람이 건강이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좀 안 좋은 소식이 올 수도 있고 이래요, 이 사람. 건강이 좀 굉장히 안 좋아지나 봐요. 건강에 무슨 이상이 생기던지 그래서 그걸 포기를 하게 되네요. 건강 때문에. 아, 이게 이 사람 같아요. 조지 소로스에 대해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조지 소로스가 나왔어요. 돈이 많은, 아주 돈이 많은 성공한 사업가죠. 그리고 결정을 순식간에 해버려요, 이 사람이. 하겠다고 계속 하던 거를 못하고, 아우, 안 되겠구나 하고 딱 그냥 금방 결정을 지어버려요. 그리고 포기를 하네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하겠다고. 그리고 침대 생활을 할 수도 있어요. 당분간. 아파서. 죽는다? 이 사람이 죽을까? 죽는 카드는 안 나왔거든요. 근데 타워 카드 나온 거로 봐서는 Clarify the death card. What do you mean by death? Is this real physical death? 건강이에요. 건강 문제인데 건강이에요. 건강. 건강 문제예요. 그리고 건강을 치료하게 돼요. 이 사람이. 건강 치료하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게 되네요. 많이 하고 어떤 수술을 하게 될 수도 있고 이래요. 이 사람. 수술을 한다든지 치료를 받아야 돼요. 그런 일이 생기네요. 아, 그런 일이 생기네요. 이 사람이. 아, 그렇게 되는군요. 제가 원래는 세 번씩은 안 읽어요. 그런데 건강 문제가 나오니까 한번 더 읽어봐야 되겠어요. 세 번만. Is he going to get well? How does his health look? 건강이 어떻게 나타나나? 건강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 사람 건강이. How is his health? 아, 이게 와이프인가 봐요. Queen of Pentacles. 아, 건강이 안 좋네. Judgment. Devil card. 아, 치료하는 카드가 또 나오고. 또 나오죠. Nine of Swords. 오케이.
건강에 문제가 있어요, 이 사람이. 그래서 많이 아프게 될 거예요. 이게 와이프 같아요. 걱정을 많이 하게 되죠. 그리고 죽지는 않는 거로 생각이 되는데, 근데 하여간 건강이 악화가 돼요. 엄청 힘들게. 그래서 건강이 낫겠다고 막 노력을 하고 이제 그러네요. 아유, 90살 다 됐는데 뭐 이 할아버지도 뭘. 근데 우리 나라에 관심이 많은 할아버지니까 제가 아까 왜 미리 한 이런 얘기들을 했냐면, codependent 한 얘기를 왜 했냐면, 제가 또 다른 아는 사람이 남편하고 이혼하면서 고생을 굉장히 했어요. 그러면서 맨날 이혼하고 난 다음에 그 남자 selfish라 그러고 이기적이라 그러고 못돼 먹었다 그러고 막 그랬어요. 두 여자 다 그래. 똑같아. 아까 얘기한 여자도 그러고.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욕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그냥 화를 많이 내죠, 이제. 전 남편 생각하면 화가 막 불끈불끈 치어오르나 봐요. 왜냐하면 자기 퇴직금에서 700불을 평생 죽을 때까지 줘야 돼요. 700불. 그러면 적은 돈이 아니에요. 700불이면. 그죠? 왜냐면 이게 한국 돈으로 한 70 몇만, 작은 돈이 아니죠, 이게. 왜냐면 남자가 봉급이 더 적었어요, 여자보다. 그렇게 당해놓고도 지금 좋아하는 남자가 완전히 이 여자를 사람같이 취급 안 한다는 정도는 좀 그렇고, 항상 이 여자한테는 이 남자가 우선이에요. 근데 이 남자한테는 이 여자가 우선이 아니에요. Secondary예요, 그냥. Secondary고 옵션이지 top priority가 아니에요. 근데 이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또. 이 남자가 이 여자를 볼 때는 그냥 secondary예요. Secondary고 옵션이에요. 또 이 여자도 역시. 그래서 기껏 이 여자 나보고 한다는 소리가, 야, 내 애인이 너랑 똑같다 이러는 거 있죠. 내가 뭐 자기 애인이랑 똑같아. 나는 그냥 <laughs> 아예 관심이 없는 것 뿐이지. 근데 그렇게 혼나놓고선도 사귀는 남자를 그런 남자를 또 사귀더라고, 이 여자가. 그래서 내가 아, 이 사람이 참 똑같은 남자를 또 그러더라고. 내가 그랬거든요. 처음 딱 봤을 때 남자를 만난대요. 그래서 사진 보자. 사진 보여줘요. 그래서 좋은 남자 절대 아니다 그랬어요. 근데 벌써 만나고 있어요. 한두 사람 본 게 아니에요. 천재, 천지, 천지 여자들. 여자 또 하나. 제가 그랬어요. 너 타로 카드 읽어달라서 읽어줬는데 이 남자 사귀지 말라 그랬어요. 제가. 좋지 않은 남자니까. 날 보더니 too late. 너무 늦었다고 벌써 사랑에 빠졌대나. 네 알아서 해라. 사랑에 빠지건 뭐건. 상처를 받건 말건. 내가 막 뭐라 그랬어요. 사귀지 마. 받아들이지도 않아요. 충고해줘봐요. 그냥 냅둬야 돼요. 자기네들 인생 자기가 사는 거지. 누가 뭐 얘기해준다고 듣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건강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4월 중순쯤 들어가기 시작하면 한 15일 정도죠. 서서히 안정들이 돼요. 사람들 마음이. 참 신기하죠. 행성이 실제로 나가요. 염소자리에서. 너무 신기하잖아요. 벌써 사람들이 그거 느끼죠. 막 처음만큼 막 이러지 않고 서서히 사람들의 마음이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그게 바로 며칠 사이에. 그런데 이제 한 5일 정도 기다리면 또 더 괜찮아져요. 마음이. 이 병이 줄어들기 시작을 해요. 줄어들어서 4월 말일 정도면은 사람들이 언제 그랬냐 정도는 아니더라도 아 이제는 숨 쉰다 이러고서는 조금 조금 조금씩 괜찮아지고 5월달 되면서부터는 확실히 느낄 거예요. 새로 이 봄바람이 불어온다는 것을. 그리고 6월달은 아마 언제 그랬냐 하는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정말 괜찮다 할 정도로 아마 활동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문제는 다른 문제들이 생기는 게 문제지, 이 가을까지지만 우리나라는 포기하면 안 돼요. 계속 연구해야 돼요, 이거. 백신이라든지 또는 치료제라든지 뭔가 준비를 할 수 있는, 우리나라는 하겠죠. 어련히 알아서 잘하겠어요. 준비하겠죠, 계속. 그런데 그 BCG 접종받은 국가가 사망률이 굉장히 낮다고 그래요. 우리 우두주사 맞았잖아요. 어깨에. 이렇게 불주사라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제가 나가서 마스크 안 쓰고 실험해보기는 싫고. 괜찮아질 거예요, 곧. 제가 느껴요, 마음적으로 괜찮아진다 하는 것을.
그래서 리딩 올려드렸고 곧 지나가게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가을 때 또 다른 어떤 일이 있을 수 있지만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우왕좌왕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지진 않겠죠. 오늘도 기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